150 quid. That's all I got. The bangle. I sold it to Noel. Now, don't let him rip you off, okay? He only gave me 40 quid for it.
자, 6위로 가겠습니다. 6위는요?
Wonderful Christmas time. Merry Christmas.
로스트 크리스마스.
예, 로스트 크리스마스.
로스트 크리스마스. 로스트 크리스마스는 이게 TV movie더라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예, TV movie고, 예, BBC에서
극장 개봉작이 아니고 BBC 필름, BBC에서 만든.
예.
만들었고 2012년도에 에미상도 수상했어요. 예, 그 2011년 John Hay 감독의 영화입니다. 그렇게 유명한 배우들이 나오지는 않아요.
않아요.
뭐 여기 나오는 그 프랭크로 나오는 Jason Flemyng 정도만 우리가 뭐 다른 영화에서 한 번씩 소개했던 것 같아요.
에디 이자드도 꽤 유명한 배우죠.
예,
에디 이자드는 코미디언이죠, 코미디언.
예.
네.
주인공이죠.
주인공.
여기 앤서니.
아, 주인공. 예. 저기에도 나와. 우리 옛날에 우리 어크로스 유니버스 옛날에 했죠.
좀 종종 봤는데.
그 중간에 막 이상한 마술사 같은 걸로 막 나오고 꽤 많이 나와요.
네. 예.
목소리 출연도 많이 했고.
네. 에디 이자드가 노숙자 앤서니라고 나옵니다. 근데 사실 얘 이름은 진짜 이름은 앤서니가 아니었죠.
그렇죠.
그렇죠.
안토니가 나중에 보면 왜 안토니인지 나오죠.
예, 앤서니가 아니었죠. 예, 나중에 보면 예.
예.
그리고 Larry Mills라는 꼬마 배우가 구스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구스.
네.
아이로 나와요. 약간 불량한 아이죠.
그렇죠.
네.
네.
약간 불량한 아이고 왜 불량하게 됐냐면 이제 이 부모님을 잃게 되는데 본인의 잘못으로 부모님을 잃게 돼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불량한 아이를 챙겨주는 장물아비인데 아버지의 친구죠.
친구.
예, 아버지의 친구가 Jason Flemyng이라는 배우가 프랭크라는 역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뭐 이
근데 이제 원래 아빠랑 이 애의 아빠랑 Jason Flemyng 둘은 소방관
예, 소방관이요.
소방관이었죠.
119
119 구조대 같은.
구조대.
구조대죠.
그래서 성실하게 살던 사람인데 그 1년 전에 이 아이로 인해서 생긴 모든 이제 일들이
그렇죠.
다 예, 연결고리가 진짜, 예.
꼬여서 다 연결이 돼 있고 꼬여서 이제 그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간단한 사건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뭐냐면 아빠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구조대 연락을 갑자기 받고 막 출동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애는 아빠가 가는 게 싫으니까
나비 효과처럼 예.
그렇죠.
아빠의 차키를 숨겨요.
예.
숨긴다고 안 가는 거 아니잖아.
그렇죠.
그래서 엄마가 아빠를 태워다 주면서 일들이 벌어지는 거야.
예.
그래서 정말 그 나비 효과처럼 계속 일들이 그걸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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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1년 후가 딱 됐는데 그 비극들이 많이 일어난 상황이고 이 아빠 친구도 구조대 그만두고 약간 장물아비 같은 거가 돼 있고 하여튼 아내와 딸은 한테서 나와서 혼자 살고 있고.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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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예. 아내한테는 버림당하고 아내와 딸한테는 예.
그러니까 구스가 본인이 열쇠를 숨긴 걸로 인해서 어머니 아버지가 자동차 사고로 돌아가신 것까지는 아는데 그걸로 인하여 또 다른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는
그 이후
그렇죠.
모르죠.
우리 관객들도 모르지.
몰랐다가 이제 알게 된. 그렇죠.
관객들도 모르는데 점점 1년 후에 이 비극을 겪은 아이가 1년 후의 모습으로 바로 넘어가면서 이 아이가 그때 1년 전에 크리스마스 때 부모님으로부터 받았던 강아지, 그 강아지와 이제 되게
예.
그렇죠.
둘이서 서로 정을 나누면서 살고 있거든요. 근데 그 강아지를 잃어버리면서 이제 모든 그 일들이 이제 쭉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죠. 1년 뒤에.
머트였나요?
머트.
머트.
이 영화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게 필름으로 찍은 피처 개봉관용 영화가 아니고 방송국에서 제작한 거야.
네. 음.
보통 그렇게 많이 하죠. HBO 이런 데서도 HBO 영화도 되게 좋아.
예.
개봉작들보다 훨씬 좋지.
음.
근데 BBC에서 이건 한 거야. 영국에서. 약간 HD 같은 걸로 찍은 거야. 그러니까 필름이 아니고. 그래서 아니, 좀 그렇잖아. 우리가 뭔진 모르지만 이렇게 좀
그 필름으로 찍은 거랑 디지털로 찍은 거랑 그 느낌 차이.
왜 음악 한 사람들도 이렇게 미디로 친 드럼이랑 진짜 친 드럼이랑 이렇게 들으면 그 차이점이 있거든.
예.
그게 uncanny valley 같이.
그렇죠. 네.
그래서 영화를 이렇게 좀 보다가, 아, 이거 좀 테레비 그냥 드라마인가? 뭐 이러면서 보기 시작했어요, 나는 처음에. 그런데 스토리가 너무 꽉 차 있는 거야.
짠짠하죠. 예.
스토리가 너무, 시나리오가 너무 좋아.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중간 좀 넘어가고 나서는 이제 내가 빠지기 시작해서 나중에 영화 딱 보고 나니까, 이게 참 좋은 영화구나. 이걸 느꼈어요.
저는 무슨 문학작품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치.
맞아요.
예.
네.
문학작품 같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가 계속 이 얘기를 하게 되네. 크리스마스라서 그런지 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 얘기 같다.
<laughs> 그쵸. 그 약간 그런 얘기예요.
예, 그 느낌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크리스마스 spirit이 무엇인가.
무엇인가를 그냥
크리스마스 spirit이 뭔지 잘 나오죠.
저도 이거를 볼 때 오시영님이나 최가영님처럼 그 약간의 어색함이 좀 있고 그래서 아, 이 영화가 나한테 무슨 감동을 주려나 약간 재보면서 봤어요, 영화를.
그치. 처음에 좀 그러지.
결국에는 제 눈물샘을 터뜨렸습니다, 이 영화가. 마지막 부분에서.
마지막에,
아, 네.
이게 로스트 크리스마스잖아요, 제목이.
잃어버린 거죠.
왜 로스트 크리스마스냐?
<laughs> 그쵸.
그렇죠.
이 영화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어요.
그렇지. 뭔가를 잊어버린 거죠.
예, 다 뭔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노숙자 앤서니는 자기의 기억이 없어요. 자기가 누군지 몰라. 예, 그리고 주인공인 구스, 이 꼬마 아이는 부모를 잃어버렸고, 그 강아지도
예.
강아지를
잃어버렸고, 예.
네.
잃어버렸거지.
그리고 Jason Flemyng, 이 프랭크는 이 구스를 돌봐주는 그러니까 옛날 아버지의 친구, 아버지의 친구면서 장물아비를 하고 있지만, 이게 예를 들어서 값어치가 뭐 50파운드짜리인데 얘한테는 100파운드에 팔고, 예, 사주고, 100파운드에 사주고, 예.
그치. 애한테 그 책임감이 있는 거야.
예, 책임감이 있는 거죠. 얘를 돌봐줘야 된다라는.
약간 그 양부모처럼 이렇게 돌려주죠.
그치.
자기도 되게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내와 아들
친한 친구가.
딸.
딸에게 버림을 당한 사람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이 구스를 돌봐주는 할머니, 자기 친할머니.
예.
할머니는 완전히 기억을 또 잃어버렸어요.
약간 백치야.
예.
백치가 아니고 치매.
치매가 왔죠. 예.
그 할머니 되게 곱게 늙었지. 여기서 할머니가 둘이가 나오는데 이 구스의 할머니랑
예. 또
인도 할머니.
인도 할머니 있잖아요.
인도 할머니.
예.
예.
다 곱게 늙으신 분들이야.
아, 그 인도 할머니 얘기도 너무 짠하잖아.
음.
막 눈물 나잖아요.
그 팔찌를 잊어버리죠.
예.
음.
그래서 그 얘기들이 다 연결이 돼 있고 그게 이렇게 특별히 과도하거나 이러지 않고 이 영국 배우들이 연기를 참 잘해.
연결이 돼 있고. 예.
이 제작비는 물론 개봉작 영화처럼 많이 들여서 만든 영화는 아니지만 이 연기로 다 커버하는 거야. 이 각본이랑.
그쵸.
이게 이제 크리스마스 영화죠. 크리스마스 때 이제 만들 영화로 제작을 한 거겠지, 근데.
크리스마스 시즌에 틀었더라고요.
근데, 2011년.
2011년 12월 18일.
나는 작년 요맘때쯤 본 것 같아, 이 영화를.
<laughs> 그때, 예, 틀었더라고요.
참 보고 너무 좋아서. 근데 이 영화는 꼭 크리스마스 때 안 봐도 되는 영화인데, 크리스마스 때 보면은 참 그 감동이 좀 더해져요.
예. 아,
그래서 이번에 무용부에서 꼭 추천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주 좋은 추천입니다, 이거.
음.
예. 그리고 또 그, 한 구다리가 더 들어가는데, 이 아이를 돌보는 그 보호감찰관이 있어요.
예.
얘가 하도 사고를 치니까 보호감찰관의 부부 얘기가 나와요.
아, 그쵸. 그쵸.
그 보호감찰관의 부부는 사랑하는 딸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딸아이가 잃었죠.
그 딸을 잃지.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부 관계는 되게 굉장히 엉망이 돼 있어요.
그쵸.
예.
그 아이가 아이를 잃어버리거나 죽으면 그렇게 된대.
네. 근데 이 보호감찰관은 애에 대한 애정이 전혀 없어요. 완전히 문제아로만 봐요, 구스를. 되게 미워하는데 이 아내는 반대로 구스를 굉장히 좀 따뜻하게 감싸주려고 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얘기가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빠가 그 긴급한 전화를 받고 출동이 이 보호감찰관의 딸이 위급한 상황에 있을 때 그 소식을 듣고 구출하려고 출동하면서 교통사고가 나면서 아버지가 그 자리가 없으니까 프랭크가 대신 그 딸을 구하려다가 예, 실패를 하죠.
실패한 거지.
예, 그러면서 또 이제 또 아, 그런 거였어요?
내가 근데 이 얘기를 일부러 안 했어. 왜냐면, 이게 이야기가 되게 복잡하거든. <laughs>
얘기 복잡해서 이거는 영화를 보셔야 돼요. 보시면 아주 아주 명료하게 딱 얘기가 펼쳐지고,
쭉 연결이 돼 있는 얘기인데, 역추적되는 영화예요, 역추적.
나중에 싹 돌아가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스토리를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고,
굳이 얘기해. 네.
음.
크리스마스 때 뭔가 잃어버린 거에 대한, 그래서 로스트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결국 크리스마스를 다 잃어버린 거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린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 중간에 보면은 그 정신과 의사인가? 그 아저씨도 나오죠. 그 자기 아내가,
아, 예. 닥터 클라렌스라고 해서 프랭크가 자기 딸한테 읽어주던 무슨 동화책이 한 권 있는데 이 책이 굉장히 비싼 책이었던 거야, 사실은.
<laughs>
음.
그치.
근데 그 값어치를 모르고 읽어줬던 거야.
오스카 와일드의 뭐
예.
네, 초판본이었죠.
초판 뭐 이런 거였죠?
근데 그 책을 자기가 어디 술집 같은 데서 놓고 나왔는데 그 책을 주운 그 닥터한테 찾아가서 그 책을 이제 찾는 장면이 있죠.
그쵸.
4만 파운드였죠?
어쨌든
4만 파운드면 한 6, 7천만 원 되겠네.
그렇죠.
그런데 그 닥터는 자기 부인이 아무 얘기도 없이 자기를 떠난 거에 대한 그 아픔이 있는데 사실은 부인이 편지를 써놓고 왔는데 그거가 이제
아픔을 가지고 있었죠. 어디 문이 쾅 닫히면서 마루 그 사이로 들어가서 마루 밑으로 들어가
마루 <laughs>
마루 바닥 사이로 들어갔죠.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무 말도 없이 자기를 떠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자드 이 사람은 초능력이 있는 거야. 사람들을 손을 잡으면 그 사람이 뭘 잃어버린지가 보여.
앤서니, 노숙자 앤서니.
안토니.
심지어는 그게 그 사람의 기억 속이 아니고 그 사람이 없는 상황을 보잖아요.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없는데 그 상황을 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게 판타지 영화예요.
그렇죠.
영화가 사실은 뭐 보통 자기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 그 능력을 뭐 이용하려고 하는데 얘는 왜 이런지도 모르는 거야. 자기가. 아, 근데 그건 나중에 이제 나오고요. 보시면.
<laughs> 이거 너무 영화가 <laughs> 나중에 봐야 돼, 보셔야 되는 영화라서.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뭐 굳이 스포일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내용을 설명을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요. 네.
근데 나는 에디 이자드랑 Jason Flemyng 이 두 사람의 연기가 너무 좋아서 사실 우리가 그동안 영국 영화들 보면은 중간중간에 많이 나왔죠.
네, 좋았어요.
제이슨 플레밍은 이제 우리 전에 얘기했던 스모킹 배럴스랑 스내치 거기 다 나오죠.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거기서 이제 완전 주인공은 아니고 약간 조연 정도로 나오고 제이슨 스테이덤이랑 트랜스포터 거기에서도 약간 악역 같은 걸 한번 나왔었던 것 같고.
주연, 조연 정도로. 트랜스포터에 나오네.
그런데 에디 이자드 이 사람은 저기 나니아 연대기에 나오고 오션스에 나와.
11이 아니면 12?
오션스 11에는 안 나왔던 것 같고 12랑 13에 나와.
12?
거기서 이제 그 조연으로 이 11은 아니고 그 외 저기로 이렇게 되게 감초 역할로 나오는데 주로 이제 악역이나 약간 사이코나 무슨 뭐 이런 스타일로 나오는데
그 외의 인물로.
사이코.
약간 박사 이런 거 있잖아.
벤치 멤버로 나오는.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대요. 그러니까 제이슨 플레밍이랑 에디 이자드랑 둘이가 그 익스트림 스포츠 있지, 오래 달리기.
예.
이거에 둘이가 꽂혀가지고 마라톤을 뭐 40 며칠 동안 마라톤 매일 하는 거. 대회 그거를 해가지고 오래 둘이 그걸 뭐라 그래, 그냥 마라톤에 꽂혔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오래 달리기에 꽂힌 거예요, 둘이.
마라톤에 꽂힌 사람들이야.
포레스트 검프네.
그것도 일반 마라톤이 아닌데?
일반이 아니고 그 계속 뛰는 거. 그거에 그런 것도 하고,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마라톤 30번은 나가고 뭐 이러는 거.
잠도 안 자고 뛴다는 얘기죠? 와, 진짜요?
마라톤 대회 30번 나가고. 둘이 뭐 같이 하는 건 아닌데 둘 다 따로 그런 걸 한다 그러더라고.
독특하네.
특히 그 에디 이자드는 그걸로 되게 유명해. 그래서 엄청 달려.
엄청 달린 사람 치고는 좀 몸집이 있던데.
그거가 생활화 됐나 보지. 달리는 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그 우리 전에 완다라는 이름의 물고기 할 때 존 클리스 나왔잖아. 이런 뭐 전설적인 이제 몬티 파이튼의 유명한 <laughs> 전설적인 배우가 됐는데 이분이 에디 이자드를 가리켜 이제 한참 후배지 이자드가.
네. 네. 몬티 파이튼의 멤버.
이 사람은 로스트 파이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 옛날에 태어났으면 몬티 파이튼이었어 넌.
아.
이거지. 그러니까 되게 극찬을 했더라고.
아.
그래서 되게 훌륭한 젊은 코미디언이다. 그러면서 로스트 파이튼.
멤버로 인정을 해주는 거네요.
영국 배우들은 다 몬티 파이튼의 영향을 받았을 거야, 코미디언들은. 그리고 Eddie Izzard 이 사람이 스탠드업 코미디라고 하죠.
예.
스탠딩 개그라고 하죠.
예.
우리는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 아주 유명하죠. 서가지고 말로 이제 하는 그런. 나는 이 영화 보고서 이 에디 이자드라는 배우한테 굉장히 주목을 하기 시작했어, 작년부터. <laughs> 그래서 이 사람 나오는 거는 이렇게 챙겨서 보려고 하죠. 되게 그 영화 보면은 이 천산지, 거진지, 노숙자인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도 자기를 잘 모르는 그 역을 되게 잘한 것 같아.
거짓 천사죠, 거짓 천사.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거기서 미하일이 그렇잖아요.
<laughs> 그렇지. 미아요.
완전히 옷을 벗고 벌거벗은 채로 그 구조 수성공한테 이렇게 발견이 되잖아요. 근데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말도 못하고 그러는데 얘한테는 뭐 이상한 광채가 나고 그러면서 이 주변 사람들을 확 바꿔주잖아요. 근데 그런 역할을 이 미하일이 하죠. 아, 미하일이 아니라 이 앤서니라는 이 친구가 하는 거죠.
그쵸. 예, 하여튼 크리스마스 이건 코미디는 아니에요. 우리 좀 요전
좀 슬퍼요.
네.
포 크리스마스랑 좀 다르죠.
좀 심각하죠?
네.
네, 심각해요.
이거는 근데 이렇게 좀 슬픈데 영국 특유의 그 슬픔을 누르면서 덤덤하게 풀어내는 그 느낌이 몰라. 나는 이런 영화 되게 좋아하거든. 이런 스타일 영화. 너무 이렇게 호들갑 안 떨고 <laughs>
저도 좋았어요.
좀
네.
과도하게 막 음악 깔고 이러는 거 난 별로 안 좋아해서.
잔상이 많이 남는 그런 영화, 여운이 좀.
근데 참 크리스마스 때 보면 참 좋은 영화인 것 같아.
근데 첫 장면에서 그 아이가 아버지 그 자동차 키를 딱 숨기잖아요.
<laughs>
저는 거기서부터 불안하더라고요.
그치, 불안해.
그리고 여보 나 좀 데려다 줘야겠다. 딱 그러면서 둘이 차를 타고 나가는데 부부가 되게 행복하게 뭐 무슨 얘기하고 음악 들으면서 막 좋다고 그러고
뭐 지름길 이런 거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더 빨라. 그런데 거기서도 계속 불안한 거야.
<laughs>
그렇죠.
뭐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은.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예, 아니나 다를까.
아.
그때 제가 처음에 도입부에서 Wonderful Christmas Time을 부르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잖아요. 그 교통사고 나는 차 안에서 울려 퍼지던 노래거든요. 날 때 와이프가 왜 이렇게 슬픈 노래냐 뭐 이렇게 하는데 볼륨을 키워요. 그러면서 이제 남편이 권하죠. 요 앞에서 좌회전해서 랭포드 가러 가면 훨씬 빨리 갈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사고가 시작이 됐는데,
Wonderful Christmas Time은 원래 폴 맥카트니 노래죠.
예.
지금 나오고 있죠. <laughs> 이게 원래 폴 맥카트니가 이제 자기가 만든 노래인데,
<laughs> Wonderful Christmas time. 그죠?
비틀스 때 말고 그 나중에 솔로로 할 때 이걸 해서 이게 이제 새로운 크리스마스 클래식이 됐죠. 이 노래 리메이크 많이 해서.
예.
근데 이 영화에 나오는 버전은 이 톰 맥레라고 그렇게 유명한 가수는 아닌데 영국 슬픈게 불렀지.
슬프고, 예, 슬프게 불렀어요.
이렇게
이게 참 독특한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슬픈 같은 음악인데 처음에는 사고 장면에서 나오고요.
그 마지막에 그렇죠.
마지막 엔딩에 나오거든요.
이 영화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가사 있는 그런 노래인데 폴 맥카트니의 Wonderful Christmas Time.
엔딩에
즐거운 그런
네, 폴 맥카트니 버전은 굉장히 즐겁고 유쾌하잖아요.
<laughs> 그쵸.
좀 그렇죠. 근데 특이하죠.
네.
크리스마스 띵띵띵띵띵 <laughs> 하여튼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근데 이 톰 맥레 버전이 나중에도 나오더라.
그 볼륨은 크게 해서 혹시 들어보셨죠? 엔딩 때.
왜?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 예.
그렇게 얘기하죠.
예. 그래서 도입부에
Holiday Tragedy.
Tragedy?
Tragedy.
<laughs>
명절, 뭐, 이렇게 사고 나서 왕왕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가족이, 특히 남들 다 즐거운 날이 제삿날이야.
아유, 맞아.
그쵸.
이거 참 이영, 그죠.
그쵸.
경험을 하면 안 되지만. <laughs> 말만 하면 저, 씨.
아, 물 좀 떠왔어.
뭘 벌써 말하면, 씨.
야, 물 좀 먹고 사는 사람이 뭐 이게
확 진짜.
아니, 근데 봤더니 저런
말하면.
때린다?
정수기 저 소리 결국엔 다 들어가더라고요.
아니, 나는 우석 형이 말을 시작하는 걸 딱 보고 이렇게 <laughs> 간 것 같아.
되게. 맞아요, 맞아요.
뭘, 일부러 그래, 이거.
아니.
그렇죠. 아니, 근데 그런 명절 때, 뭐, 이렇게 기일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더 더블 되죠. 왜냐면 딴 사람들은,
더 슬플 것 같아.
기일이 그냥 그날이면 저긴데, 그 명절을 즐기기 위해서 혹은 명절에 모이기 위해서 오는 날, 뭐 이런 비극들이 있어버리면, 그 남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상처거든.
가끔 그런 뉴스 있잖아. 뭐, 결혼식 갔다 오던 하객, 그 버스 같은 게.
네, 그렇죠.
막, 이거는 그 결혼한 그 당사자들은 어떻겠어, 심정이.
그러니까 당사자 가족의 슬픔 때문에 결국에는 그 친인척들까지 다 이제 분위기가 같이 타는 그런 좀 묘한 또 그런 게 있어서.
아, 그거 기억난다. 남네 바르디 조디에 나오는 얘기잖아.
아, 그 얘기 안 나오길 바랬는데. 아, 나.
<laughs> 아니, 웃긴 얘기는 아니고요. 하여튼, 명절에 그런 사람들은 흔히 말해서 남들 명절 즐기는 것조차 싫을지도 몰라. 그죠?
저도 약간 그런 거 하나 있어요. 우리 외할머니가 88 올림픽 기간에 돌아가셨거든요.
올림픽 싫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니요, 올림픽이 싫진 않은데, 그 유도에서 하영주가 그때 금메달 땄어요. 근데 할머니 이제 모셔드리고 집에 딱 돌아왔을 때, 그때 하영주가 금메달 땄거든요. 우리 온 가족이 다 아직 상복을 벗지 않고 그걸 보고 있었는데, 아, 그래서 저는 유도 경기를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요.
그 생각이 나는구나.
올림픽 유도 경기를 볼 때마다 돌아가신 할머니와 그때 분위기, 우리 이모들, 엄마들 막 울던 그 모습.
맞아.
되게 되게 생생하게 날 것 같아요.
그래.
그때 내가 되게 어렸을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5학년인가 뭐 그랬거든요.
맞아요.
아, 이거 참, 근데 그 비극이잖아요. 남들이 너무 좋아하는 순간에 그 비극을 떠올릴 수밖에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좀 그런 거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위로해야 될까? 위로가 될까? 할 수 있을까?
아니, 그거 극복하고 잊고 그래야죠. 사람이 사실 그래서 망각의 동물이라는 게 그럴 때 좋아요. 그거 나쁜 거 계속 뭐, 이거 보면은 그거 생각나, 그거 생각나면 난 슬퍼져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거, 그러니까
그렇죠. 뭐 그러면 완전히 비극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될 텐데 어떻게 살겠어요?
그렇지. 그렇죠. 슬픔이 기쁨을 이기거든. 그게 물이 불을 끄듯이 그게 그런, 나는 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서로 협조가 필요한 거야. 서로의 협조가. 같이 있으면 좀 낫거든. 같이 그 슬픔 나누면 정말 슬픔은 반으로 갈라져. 기쁨은 더 많아지고. 그래서 혼자서 하기가 참 힘든 거야. 혼자서 그거 극복하기가.
형, 제 슬픔도 좀 나눠주세요.
네가 뭐 슬프게 뭐 했다 그래.
아니, 언젠가 이제 닥치게 될 슬픔들이 있으면 많이 나눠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요. 하나는 더 혹시라도
<laughs> 귀찮아해, 귀찮아해. 저 형 지금 귀찮아. <laughs> 나누기.
이런 경험 때문에 이런 명절 혹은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 혹은 아픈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그 기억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아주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도 들었니? 방금 기업이라고 한 거.
예, 들었어요. 그 기업을 들었어요.
그 기업을
기억을 기업이라.
<laughs> 아니, 그냥 넘어가고 싶은데, 아이, 참.
들었다 놨다 없어질 수 있는.
아이.
에이, 진짜 멋있게 안 돼, 나는. <laughs>
하여튼, 예, 뭐, 크리스마스, 예.
근데 형 진심이 느껴졌어요.
예, 진심은 느껴졌어요.
네.
편집 안 할게, 그냥.
그 기업에 대한. <laughs> 진심이었어요.
너 뭐 그런, 그거에서 좋은 기업 있냐?
미리 미리 사죄드리고요. <laughs>
<laughs> 난 좀 나쁜 기업이 있어.
뭐, 중소기업이죠, 뭐. <laughs>
소기업도 있어. 1인 기업도 있고.
자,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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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자.
퇴근하다가 버스 듣고, 또, 원주에도 또 있습니다.
아니, 오늘 처음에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계속 서로 얘기하는 거에 그걸 찾고 있잖아요, 지금. 아이, 큰일 났네.
근데, 아, 되게 많,
아무튼 뭐 이 영화는 마지막에 아주 작은 친절로도 모든 것을 얻을 수도 있다 라는 그런 꿈을, 희망을 갖게 해주는 영화입니다.
예. 그래요, 우리 저번 시간에 그 홍대 뒷골목의 기적 얘기했듯이,
그죠? 뭔가 잃어버리신 분들, 예, 작은 친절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예.
다른 사람들 향해서, 예.
아, 그리고 이거는 상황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렘린 영화 보면 PBKH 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날 죽잖아. 근데 그게 뭐냐면 가족들을 기쁘게 해주려고 굴뚝 타고 내려오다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누군가를 기쁘게 해주고자 하는 마음은 맞는데 내가 없음으로써 불행해야 될 사람들을 생각하시면서 좀 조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안전하게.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거다. 뭐 괜히 다치고 이러면 안 좋다.
아이.
이거죠. 네.
안전하게.
예.
기억도 못하던 장면이었는데요.
아, 하여튼, 아우, 자꾸 자꾸
예.
자, 여기는 로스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비극에 관한 영화였고요.
귀에 딴 것만 들어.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리스트업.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10.